안녕하세요, 뽀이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저희가, 제가 <laughs> 필통을 소개할 건데 어, 한번 소개해볼게요. 먼저 첫 번째 필통은 네, 진짜 비싸게 주고 사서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. 알파에서 만 오천 원 주고 샀는데 저희 엄마가, 저희 엄마, 어머니, 엄마께서 사주신 거예요. 진짜 비싸요, 이게. 필통 하나, 알파가 그렇게 비싸요. 천오백 원 절대 아니고요. 진짜 만 오천 원이에요. 만 오천 원이어서 제가 진짜 이거를 사고 싶었는데 아, 엄마가 이거 다 사고 나왔을 때 이거 왜 이렇게 비싸냐면서 좀 말을 한 적이 있어요. 이제 안은 요렇게 생겼고요. 많이 써서 그런지 이 년 동안 썼기 때문에 좀 많이 더러운 것 같아요. 우선 딱풀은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샀고요. 이거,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가위. 얼마 주고 산지 모르겠고 이거는 천 원 주고 샀고 큰 거 하나에 작은 거 하나. 그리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천 원인가 천오백 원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샤프심 다이소에서 오백 원 주고 샀습니다. 이렇게 해도 음, 거치대를 바꿔서 그런지 이렇게 해도 되네. 네. 진짜 필통 이건 또 다이소에 이거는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샀고요. 이거는 필통, 이거는 필통이라기보다는 서류 케이스죠. 먼저 다 꺼낼게요. 눈으로 스캔하지 마시, 마, 마세요. <laughs> 아이고, 죄송합니다. 먼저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, 아니, 다이소래. 미 이모가 주셔서 어디서 파는지 모르고 아마 문방구에 팔 거예요. 연필. 이거, 이거 빨간색 연필인데 네 개, 두 개는 저희 집에 있고 하나는 저한테 있고 또 하나는 저희 오빠한테 있습니다. 이거는 빨간색 연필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샀고요. 네 개. 이거는 문방구에 팔 텐데 저희 이거, 이것보다 두꺼운 블락비 사진 붙어있는 게 있었는데 저희 오빠가 <coughs> 이거랑 바꾸면 안 되냐면서 그냥 바꿔가지고 분홍 색깔도 있는데 분홍 색깔은 제가 집에서 쓰고 있어요. 이거는 샤프. 이거는 문방구에서 오백 원 주고 샀고요. 이건 볼펜 영 점 삼팔짜리인데 음, 이게 진짜 좋은 점이 얇고 되게 잘 써지고, 음, 가사 쓸 때 제일 좋은 것 같고 이름 쓸 때도 좋고, 그리고 다이소에서 두 개에 천 원 주고 샀습니다. 아직 봄방학이 끝나지 않, 않았기 때문에 지우개는 따로 챙겨놓진 않았어요. 그러면 여기까지 필통 소개였습니다. 다음엔 거치대 소개도 올릴게요. 안녕.